Hello everyone. 유소년 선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세관 신고랑 입국 심사까지 모두 마치고 드디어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자, 미국에 오셨으니 이제 미국에 적응을 해야겠죠? 기본적인 인사법이랑 자기소개법, 그리고 훈련 상황에서 필요한 표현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종합해서 상황별로 대화하는 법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누군가와 만났을 때 여러분은 가장 먼저 어떤 말을 하시나요? 네, 바로 인사죠. 미국은 한국과 다르게 시간대별로 인사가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아침 인사는 Good morning. 자, 따라해 볼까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점심에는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저녁에는 Good evening. Good evening. Good evening. 자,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에는 Good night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Good night. Good night. 여기선 good이라는 단어 뒤에 시간대별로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밤을 뜻하는 단어들을 함께 사용해서 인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쉽죠? 시간대별로 인사법을 알았다면 그 인사를 직접 써봐야겠죠? 만약 코치님에게 인사를 하고 싶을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미국에서는 선생님을 부를 때 한국과 호칭이 조금 다른데요. 이름 혹은 성 앞에 Mr., Miss, Coach 등을 붙여서 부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Good morning, Miss Brown. Good morning, Coach Jones. 자, 따라해 볼게요. Good morning, Miss Brown. Good morning, Coach Jones. Good morning, Miss Brown. Good morning, Coach Jones. 자, 그럼 시간대에 맞는 인사로 코치님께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Good morning, Coach Jones. 좋은 아침입니다, 존스 코치님. 그럼 코치님이 다음과 같이 인사를 할 겁니다. Good morning, 희준. 좋은 아침이야, 희준아. 하고 인사를 받아주십니다. 다음은 처음 만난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사용하는 표현들입니다.
Hi, nice to meet you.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처음 만난 사람에게는 Hi, nice to meet you 라고 인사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Hi, nice to meet you. Hi, nice to meet you. 그리고 그 다음에 I'm Heejun Kim. 제 이름은 김희준입니다. My name is, 제 이름은 뭐뭐뭐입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I'm from Korea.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I am from 이라고 하면 어디에서 왔다는 뜻입니다. I'm here for a baseball training camp. 저는 야구 전지훈련에 참여하러 여기 왔습니다. I am here for 는 뭐뭐를 위해서 왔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므로 훈련 중 코치님과 처음 만났을 때에는 Hi, nice to meet you. My name is Heejun Kim. 안녕하세요. 저는 김희준이라고 합니다. Hi, I'm Coach Jones. Where are you from? 안녕, 난 존스 코치라고 해. 어디서 왔니? I'm from South Korea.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자기소개 팁을 좀 알려드리자면 우리가 다 알다시피 미국이나 서양권에서는 이름, 성의 순서겠죠? 만약에 이름이 홍길동이라면 영어로는 길동홍이 되는 겁니다. 또한 미국에서는 자기소개를 할 때 나이 얘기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미국에서 나이를 말해야 될 때가 오면 우리나라의 만 나이로 대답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왜 나이 얘기를 하지 않을까요? 미국에서는 나이를 물어보는 것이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입니다. 또한 앞에서 배운 것처럼 미국에서는 상대방을 부를 때 언니나 오빠 등의 호칭이 아닌 이름으로 부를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와 달리 존댓말이 존재하지 않아 나이를 묻는 것이 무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이래서 나이를 묻거나 얘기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훈련 중에 코치님께 질문이 있다면 Yes, 희준, do you have a question? 그래, 희준아, 질문 있니? 이후에 여러분이 질문하시면 됩니다. 자, 미국에서는 수업 시간에 적극적으로 질문을 합니다. 강의를 하고 계시는 도중이라면 손을 들어 질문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표현하시고 선생님이 학생에게 질문이 있냐고 물어보면 그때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상황별로 질문하는 법을 알아볼까요? 장소를 물어볼 때에는 Excuse me, where's the 장소? 라고 묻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Excuse me, where's the bathroom? 실례합니다. 화장실은 어디에 있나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Excuse me, where is the bathroom? Excuse me, where's the bathroom? Excuse me, where is the swimming pool? 실례합니다. 수영장은 어디에 있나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Excuse me, where is the swimming pool? Excuse me, where's the swimming pool? Where is the 장소 말고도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Excuse me, how do I go to? 실례합니다. 어떻게 하면 장소에 갈 수 있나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Excuse me, how do I go to? Excuse me, how do I go to? 자, 이제 다른 상황을 한번 볼게요. 만약 물건을 사거나 가격을 물어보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질문합니다. Excuse me, how much is this? 실례합니다. 이거 얼마예요? 자, 따라해 볼게요. Excuse me, how much is this? Excuse me, how much is this? 이 단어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How much. 자, 지금까지 미국에서 사용하는 인사법과 자기소개법, 훈련 상황 중 코치님에게 자기를 소개하고 질문하는 법까지 모두 배워봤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5개의 기본적인 표현들 기억하시나요? 그 표현들과 오늘 내용을 종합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게 될 호텔과 식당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로 영어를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호텔입니다. Excuse me. 실례합니다.
Good evening, sir. May I help you? 좋은 저녁입니다, 손님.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Yes, please. Could you tell me how to get to the swimming pool? 네, 수영장에 어떻게 가는지 알려줄 수 있을까요?
Of course. It's on the second floor. There's an elevator to your right next to you. 물론입니다. 수영장은 2층에 있습니다. 손님 바로 옆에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Oh, I see. Thank you for your help. 아, 그렇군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You're welcome. Have a great evening. 별 말씀을요. 좋은 저녁 보내세요.
이렇게 호텔에서 도움이 필요하다면 Excuse me로 시작하면 됩니다. 도움을 받았다면 Thank you로 화답해야겠죠?
전 세계 사람들이 모이는 호텔에서 점잖고 예의 바른 모습을 보여주려면 이렇게 에티켓을 갖추고 대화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식당에서의 대화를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주문할 준비가 되었다면 Excuse me로 직원에게 주문할 준비가 되었다는 걸 알리고 주문하면 됩니다. Excuse me. 여기요.
Good evening, sir. May I take your order? 좋은 저녁입니다. 주문하시겠어요?
Yes, I would like to have a number 4, please. 네, 4번 세트를 부탁드립니다.
Okay. Is there anything else you need? 알겠습니다. 더 필요하신 게 있으신가요?
I would like to have a fried chicken too. 후라이드 치킨도 주문하고 싶습니다.
Oh, sorry, sir. Fried chicken is not available. It's sold out. 죄송합니다, 손님. 후라이드 치킨은 매진되어 지금 주문이 불가능합니다.
Oh, okay. Then I'm good. 아, 알겠습니다. 그럼 더 필요한 것은 없습니다.
Here's your check. 계산서 여기 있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You're welcome. 별 말씀을요.
자, 보너스로 미국에 갔다면 꼭 가봐야 될 패스트푸드점입니다. 기회가 되시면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In-N-Out, Wendy's, Five Guys, Chipotle, Panda Express, Chick-fil-A. 이상으로 미국에서 알아둬야 할 기본 에티켓과 상황별 대화법을 모두 배워봤습니다. 모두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문화와 언어가 모두 다르지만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만 잘 숙지한다면 미국에 갔을 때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이제부터는 미국에서도 겁먹지 말고 당당하게 영어로 대화해 보세요. 파이팅!